느타리버섯 종균받고 삼십 일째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사과박스에다가 제가 해놨는데 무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면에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고 있는 칡느타리 버섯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요걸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면에 아, 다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엄청나다, 엄청나. 혼자서는 다 먹도 못합니다. 자, 어마무시하게 올라오죠, 그죠? 전체적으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